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entence Completions, 일명 센컴 이천제 백삼십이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육백칠십육 편이고요. 별표 세 개를 줬네요. 아, 영영사전 문제라서 그래요. 왜냐면 우리가 착각을 하기 쉬워요. 제가 착각하는 걸로 해볼게요. The villagers had nothing more. 뭐뭐, 뭐뭐 할 뿐이었다. 뭐뭐만 있었다는 거죠. Lord, 영주에게 마을 사람들은 뭐뭐만 했을 뿐이었다. 뭐뭐가 아니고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only죠. 뭐뭐만 했다는 거죠. He protected them. 강도로부터 보호해주고 shared his land with them. 마을 사람들과 땅을 나눠 가졌다는 거죠. 그러면 척 보면 뭐예요? 이거는 칭송이 돼야 돼요. 칭송, 칭찬, 어? 찬송, 칭송이 돼야 돼. 근데 여러분이 이제 우리 저걸로 배울 때 adulation, 어, 이게 우리가 배울 때 아첨이라는 단어로 맨날 배우게 돼요. 아첨. 그러니까 이게 뭐 아첨만 했다 그러면 이 뜻이 잘 안 통하잖아요. Mitigation 완화하는 거고, tribulation 이건 tri가 terere에서 온 거예요. 이거 비벼 까는 거예요. 비벼서 으깨는 거, 시련이죠. Trepidation 공포, 두려움이죠. Consternation 이건 경악시키는 거예요. 원래 con은 강화사고요. Stun이 strike, strike 치는 거예요. Constellation하고는 달라요. 별이 있는 거 있죠. 별자리. 답은 B번인데 별표를 센 거, 세 개를 준 것은 adulation이에요. 이게 예, 영영사전에 보면 great praise와 admiration이라고 나와요. 근데 이 단어가 찬양, 아양, 아첨이라는 단어로 배우게 되는 거는 라틴어에서 adulare가 원래 fawn 아시죠? Fawn, 꼬리 지르며 아첨하는 거, 여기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이지만 지금 영어에서는 친, 이 칭찬의 뜻으로 치, 칭찬, 찬송, 찬양, 아, 이런 뜻으로 쓰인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어, 비번을 못 고르는 불상사가 생기도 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별표 세 개 준 거예요. 저는 그냥 단어 자체로 어려우면 별표를 세 개를 줍니다. 배경 지식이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뭐 영영사전이 나와 있고 consternation 경악, 깜짝 놀락, 대경실석하는데 con은 강화사로 쓰여요. Completely. 예, 그 다음에 stunere가 strike하고 똑같은 단어예요. 영어에 보면 stern 엄격한 있죠. 준엄한, 험악한, 황량한 일. 이 stern하고는 상관이 없는 단어예요. Strike에서 온 단어예요. Consternate도 깜짝 놀라게 하다고요. Constellation, constellation. 이거는 예, stella가 여, 여자 이름 스텔라 있죠. Stella가 별이잖아요. 별이 함께 모여 있는 거예요. 별자리, 성자라 그러죠. Bandit, mitigation 완화, trepidation 떠는 거죠. 그 다음에 tribulation, 이거 이 단어가 자꾸 어려운데 tri는 terere에서 온 거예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e가 i로 바뀌는 거죠. 원래 저희 결합형이 되면 그래요. 그 다음에 blossom, Bullum은 좀 어려워요. 도구와 접미사, 라틴어를 배워야 하는 거예요. 와, 이게 bull, bullum이라는 게 그 뒤에 나오는 명사를 갖다가 뭐로 만든다는 거죠. 앞에 나오는 명사겠지만 도구와 접미사죠. 이게 뒤에부터가 앞에 거를 도구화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문지르고 에, 으깨 갖고 그걸 도구로 사용한다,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라틴어는. 아무튼 tribulare는 어, 누르고 squeeze, 짜내는 거죠. 아무튼 tribulation은 이게 문질러 으깨는 데서 이게 에, 시련, 고난이라는 뜻으로 나온 거죠. 참 어려운 단어죠. 에, tribute 하는 그거하고 조금 달라요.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죠. 일단 에, 별표 세 개를 줬네요. 또 역시 육백칠십칠 번 Rumors did a great deal of damage. 많은 파괴를 했다. 손해를 줬다. Even though they turned out to be false. 잘, 그, 가짜로 false, 틀린 것으로 판명이 되었지만 답은 C번이에요. C번이에요. Apocryphal인데 apo는 away란 뜻이고요. 에, crypt가 이걸 우리 암호 같은 걸 뭐 crypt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먼 곳에 뭐 이 crypt 돼 있는 거, 숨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외전이라 그래요. 예, 사실은 아닌데 의심스럽지만 많은 사람들이 믿는 외전의, 그게 C번이 답이에요. 그 다음에 A번 bemused는 우리가 mu, muse라 그러죠. 뮤즈, 여신, 뭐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be는 영어에서, 오리지널 영어에서 be는 왕창이란 뜻이에요. 강화사예요. 왕창 생각에 빠진 거예요. 멍 때린다가 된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이 번 e는 벗어난 거고, 예, 이게 이비를 농담으로 그래요. 불에 올리면 부, 부불에 오르면 끓는 거예요. 끓어 나오는 거예요. 끓어 넘치는 그런 거. 그래서 tantamount 같은 양이고요. 야, 그 다음에 이 prosaic, prosaic은 여러분이 prose라 그래요. Prose, P R O S E가 밑에 내려가서 설명할까요? 어, 내려가서 하죠. 자, apocryphal, apocryphal, 외전에서 나온 거예요. 어, 외전에서. 음, away고 crypt가 hide, 숨기다 이 뜻이에요. 음, 그 다음에 bemused, 멍한, 어리벙멍한, be는 강화사고요. 생각에 잠기다예요. 그래서 bemused는 confused하고 비슷하고 amused하고는 다르죠. 즐거운 거. 자, prosaic은 산문적인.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산문적인. 저, 저도 의미를 잘 몰라서 저도 국어가 약해요. 제 친구들은 아주 시를 잘 쓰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한 명은 뭐 지금은 고인이 됐죠. 기형도라고 제 친구죠. 어, 뭐 학교 다닐 땐 뭐 친했죠. 나름 뭐 그렇게 친하진 않았어도 중앙일보 뭐 기자를 하다가 아무튼 제가 외국 가 있는 동안에 뭐 돌아갔기 때문에 어, 그 뭐 문상도 못 갔죠. 미국에서 돌아올 수는 없으니까. 산문적인 거라는데 라틴어에서 prosa는 앞으로 쭉 가는 거예요. Straight forward예요. 그래서 후기 라틴어에서는 이게 prosaicus가 된 거예요. 이게 영어로 오면서 예, prose가 된 거예요. 그래서 밑에 prose라는 단어도 갖다 놨는데 prose, 산문체, 평범, 단조, 무미건조, 지루한 이야기 그러는데 이것도 prosus 에, 또는 prolsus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direct하다는 얘기예요. 프라 그래서 이게 prosa, prosa, oratio, oratio는 말이라는 거죠. 에, oral 아시죠? Oral, prosa. 그러니까 앞으로 나가는 discourse. 어, discourse는 여러분이 음, 에, 담론이라고도 하고 담화론이라고도 하고 에, discourse가 있어요. 에, 뭐, 뭐, 그까지는 뭐 할 필요는 없고요. 아무튼 영어로는 이 산문이라는 게 직진하며 나가는 얘기예요. 영어로는. 한자로는 이리저리 흩어지는 이야기로서 운을 맞추는 거. 버스 아시죠? 버스. 버스가 있고 버스에 대비되는 게 이 산문이에요. 이 산문은 흩어질 산자, 흩어질 산 쓰는 거. 문학인데 운율이나 음절의 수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쓴 글인데 한자로는 흩어진다라는 산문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영어에서 이 산문이라는 것은 에, 그런 뜻이 아니고 직진하면서 나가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prosaic은 원래는 산문적인 뜻이거나 거의 그 뜻으로는 사용이 되지가 않아요. 그 뜻이지만 거의 그 뜻으로 사용이 되지 않고 그 산문이라는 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어, 운문, 서사시, verse가 돼야 재밌는 거고 재미없는 평범한의 뜻으로 많이 시험에 나와요. 산문에서 나왔지만 산문이라는 뜻은 아니고 재미없는이라는 뜻이고. 아, 그리고 이거 흩어질 산자 쓰는 거, 예, 한자어하고 영어의 개념이 다르다는 거, 그걸 잘 아셔야 됩니다. ebullient는 이게 끓어넘치는 뜻이고요. e는 out의 뜻이고 bullio는 boil의 뜻이에요. 근데 농담 삼아 제가 이렇게 불에 불에 끓어넘치는 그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조금 어렵죠, 이것도. 별표 세 개를 줬어요, 여러분이. 예, prosaic도 좀 어렵고, 음, 음, 근데 어, apocryphal 이 단어도 외워야 되니까 단어가 어렵죠. 그 다음 내려가죠. 예, prosaic이라는 단어도 시험에 재미없는 평범한이라는 뜻으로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육백칠십팔 번인데 또 별표 세 개 줬네요. Last Emperor of China. 중국의 마지막 황제는 lowly, 아, 낮은, 낮은 계층의 저급한 정원사로서 일했다는 거죠. 궁전에서 of which had once ruled, 통치했었던 그 정원의 에, 정원사로서 일했다는 거죠. 그러면 뭐였겠어요? 하, 그런데 이렇게 막 단어가 나와요. Fortified, 요새화되다.
Delude, ludere, illusion, 장난치는 거죠. 현혹시키다. Humbled, 미천해지다. 아니, 여러분이 정원사가 됐으면, 황제가 정원사가 됐으면 미천한 거에 맞는 것 같죠. Venerate, 존경받을 리가 없죠. 어, 인정받다 이것도 아니고요. 뒤에 보니까 관대함에 의해서 이거 아니고요. Coincidence, 우연함. 그러면 여러분이 어려운 거는 여러분 이 다음은 vicissitude라는 단어가 어려운 거예요. Impostor는 사기꾼이고요. Survivor는 살아남은 사람이 아니고요. 이건 humbled가 또 딱 맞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단어 내려가서 설명을 하죠. 시간 절약을 위해서 내려가면은 내려가면은 영영사전이 돼 있어요. Vicissitude. 참 어려운 게 뭐냐면 제가 이 단어를 한 저도 한 옛날에 지알이 보기 전부터 시작해갖고 일곱 여덟 번 외웠을 거예요. 일곱 여덟 번. 근데 기억이 안 남아요. 맨날 까먹어요. 어떤 분이 뭐 영어 단어는 특별한 방법이 없나. 자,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제가 최초의 한 방식을 또 여기서 설, 단어 외웠던 방식을 또 설명해 드리기가 좀 그러고 그랬어요. 제가 배운 방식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을 해 드리기로 하고요. 드립다 외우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이 한 오백 단어에서 천 단어 정도까지는 일단 그냥 드립다 외우는 게 제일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느 정도의 단어 한계까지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영어가 잘 안 되는 사람은 낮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시간도 얼마 안 걸리니까 초등 영어, 초등학교 영어 단어 또는 고등학교 뭐 일 학년 단어 이것들은 그냥 드립다 외워야 돼요. 그래갖고 어느 정도 단어가 형성이 돼야 그 다음에 라틴어를 뭐 배운다든지 무슨 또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동인할, 동문, 동원할 수가 있는 거 일단은 외워요. 근데 그 외우는 방법에 대해서는 또 지금 제가, 제가 설명은 못 하겠어요. 다만 정말 어휘는 어려운 거예요. 제가 이 vicissitude 이 단어를 일곱 번, 여덟 번 외우고 까먹고 외우고 까먹고 그랬던 거예요. 라틴어를 알기 전에는 맨날 까먹은 거예요. 근데 이 단어를 외우는 방법 어렵지만 전에 이런 얘기 한 적 있죠. 단어가 이 예, 이런 얘기도 한 적이 있어요. 단어가 있으면 뒤에 단어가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끈들이 많이 이렇게 달려 있어야 돼요. 끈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으면 뇌의 어떤 부분에 이게 이게 단어라면 단어에 끈들이 많이 붙어 있어야 크루라 그러죠. 얘는 끈들이 많이 붙어야 있어야 뇌에 턱 하고 붙는 거예요. 이게 끈들이 많아야. <laughs> 근데 끈들이 많으면 또 배울 게 많아지죠. 배울 게 많아지지만 그만큼 기억에 오래 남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서 어, big이 turn이다 또는 change다 이렇게 외우는 방법이 있고요. 그래서 by turns, 차례가 바뀐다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여러분이 또 한 가지 방법은 이런 게 있어요. Vice가 부통령 할 때 vice 있죠. Vice는 여러분이 부도덕이라는 뜻도 있고 vice president는 부통령 그러죠. 자리를 대신하는 거예요. In place of의 뜻이에요. 대신하는 거. 여기 브이아이씨로까지 돼 있고요. 여기다 이다 이까지 붙여서요. Vice. 그 다음에 요 이 ces를 결합형에서 결합형에서는 I가 이, 이 같은 경우는 E 같은 경우는 I로 결합형이 되면서 바꿔요. 그래서 cease를 어, cease를 뭘로 하느냐? cess로 하는 거예요. 물론 chasm 이렇게 되겠지만 caedere예요. Caedere 가는 거. 여러분이 proceed, process 아시죠? Proceed, process. 그래서 이 vehicle 자리, 부통령 대신하는 자리, 그 다음에 process 앞으로 가면서 처리하는 거죠. 가는 거죠. 아, 어, 여러분이 뭐 그래서 여러분 이게 왔다 가버리는 데서 온 단어예요. 그래서 이게 이 영고성세 그러는 거, 부침 그런 게 왔다가 가는 거예요. 자리를 차지했다가 가는 거. 그래서 어, 삶의 그런 왔다 갔다 하는 것들 때문에 어? 자리에 cess 왔다가 가는 거, 왔다가 가버리는 거에 의해서 영고성세 부침 왔다 갔다 하는 거에 의해서 미천한 자리에 처한, 아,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앞에 거를 수식할 때 분리된 전치 수식으로 수식할 수도 있어요. 미천에 져서 그래도 되지만 이 삶의 왔다 갔다 하는 부침하는 것에 의해서 미천해진 마지막 황제는 뭐뭐로 이랬다 이렇게 내려가면서 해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렵죠. 자, 별표 세 개 줄만 하죠. 어, 이런 걸 여러분 뭐 꼭 맞으라고 하진 않아요. 근데 지알이 문제이면서도 이게 꼭 시험에 어휘 문제라도 자주 나와요. 그럼 자주 나오면 실력 있는 애들 그냥 디립다 외워서 맞추던 이 끈들을 많이 외워서 어? 하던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참 어려운 거죠. 저도 뭐 이게 쉬운 문제라고 그냥 이거 그냥 외우셔 이렇게 얘기하긴 좀 어려운 거고요. 어렵죠. 어려운 거예요. 답은 C번으로 하고 별표 세 개 뭐 그 정도 그 정도 하고 넘어가는 수밖에는 없겠네요. 어렵죠? 참 저처럼 뭐 일곱 여덟 번 아, 뭐 밑에 거는 뭐 넘어가고요. 저처럼 일곱 여덟 번씩 외웠다 까먹고 하면서 외우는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예요. 육백칠십구 번인데 이것도 별표 세 개 줬는데 이것도 어려워요. 저치 판사가 나왔어요. 진실에 매달리다 이런 거죠. 붙는 거죠. 스티커 아시죠? 스티커. 스티커. 막대기 아니면 붙는 거잖아요. 스티커. 음? 어? 하키 스틱이지 아니면 진실의 막대기 누구, 아, 스티커 누구 딱 붙이는 거. Defendant perjured herself. 위증을 한 거예요, 증언에서. 그런데 avow는 보컬에서 나오는 거야. 목소리를 들어서 엄명하고 약속하는 거. determine 결심 뭐 brandish는 이게 온화한 거. 근데 이제 두 개가 어려운 거예요. A번하고 B번이 있는데 비슷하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ad는 to라고 보면 되고요. 주디 이거 이건 juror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주디, 주디, judge, 저, judge 비슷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juror도 여러분이 jury 그러면 배심원다는 그런 거 있잖아요. 비슷한 거예요. 그런데 구분을 하는 방법이 있어야 되겠죠? 내려가면서 해보죠. Adjuration, 저도 발음 맨날 틀립니다. Adjuration, adjuration이 되는 거예요. Adjuration인데 이거는 jurare에서 온 건데 jurare, jurare는 swear, R자 발음이잖아요. swear 하는 거예요. 선서하듯. Swear가 욕도 되고 선서하는 것도 되죠. 선서 또는 욕하면서 판사가 했나요? 이 새끼를 말 지켜 이렇게 한 거예요. 예, 간청하고 엄명한 거예요. 그에 비해서 이 adjudication은 judicare가 judge에서 온 단어예요. 그대로 이건 판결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두 개가 다르죠. 밑에 건 비슷비슷하지만 다 무시하고요. 뭐만 알아두시면 뭐 다른 거 다 피고요. Adjuration, 아, adjuration, adjuration, juration, juration, adjuration, adjuration, swear, 간청, 어? 엄명 이런 뜻이고, 이거는 그 다음 거 예, adjudication은 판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답은 이것은 뭐라는 거죠? B번이 아니고 A번을 골라야 되는 거죠. 굉장히 어려운 단어죠. Adjuration, swear. 이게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음, adjuration, swear, adjuration, adjudication. 저도 맨날 발음이 틀립니다. 아, 이거 뭐 어, 연락 외워서 외워서 다음에 되면 또 까먹어요. 또 까먹는 문제예요. 어려운 단어, 어려운 문제인 거예요. 별표 세 개 줬잖아요. 이런 건 어려워요. 나름대로 좀 설명해 봤는데 기억이 될란가 모르겠어요. 참 어렵죠. 그 다음 육백팔십 번. Steven tried hard to give up. 단 거를 포기하려고 열심히 노력했죠. 저 같으면 담배를 끊으려고 열심히 노력했지만 안 돼요. He found it 특히 어렵다. To 초콜릿을 모하기가. 당연히 이 relish는 release하고 똑같아요. 맛이 쭉 방출되는 거예요. 그 향이라든가 맛을 쫙 두면서 남, 그 음미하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이게 뭐, 어? 즐기다, 음미하다고. Forgo는 for는 없이라는 뜻이에요. Go, do 마찬가지예요. Do without, 없이 지내는 거, 없이 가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초콜릿 없이 지내기는 어렵다. Do without하고 똑같은 거예요. Impugn은 pugn이 pug, pug에서 온 거죠. 말로 퍽 치는 거예요. 말로 퍽 치는 거?
어, 마구 비난하는 거죠. Extol. 아, 이거 칭찬하다. Digest, 분리해서 이동시키는 거죠. 소화하는 거. Extol은 칭찬하다는데, 자, forgo, 뒤에 강세가 있어요. Forgo, 어, 어, 그냥 두, 장음보다는 모음 두 개 쓴 go가 강세가 들어가겠죠. 고대 영어에서는 forgone, forgone. 근데 for는 without의 뜻이고 go는 가다예요. 가다, 지내다 그런 거죠. Do without로 기억하면 돼. Extol. 자, 이건 뭐 ex는 out고요. Tollere가 끌어올리는 거예요. Extollere 바깥으로 크게 올 크게 올리는 거니까 tollgate하고 어원이 같아요. Tollgate도 올려놓는 거죠. Relish 이것도 뭐 어쩌고 저쩌고 맛을 release 다시 풀어내는 거에서 나온 거예요. 임, pugnare 퍽치기 하는 거죠. 말로 퍽치는 거. Pugnacious 퍽치는 거. 그다음에 impunity, 에, pun 벌하지 않는 거죠. 어, not 어, poena, poena가 페널티예요. 페널티. 쉽게 보면 punish예요. Punish, impunish, impunish 다 간단하게는 not punish예요. 우리가 subpoena 소환장 있죠. 소환장. 이 단어도 디립다 보였죠. 저도. 근데 sub는 아래란 뜻이고 poena가 페널티에 처벌받는 상태임을 알리는 거예요. 소환장이 불 나와서 법정에 나가게 되면은 벌 받는 거예요. 뭔가 벌 받는 상태를 알리는 것으로 나온 거죠. 아유, 조금 punish로 위에 거는 그냥 간단하게 외우면 좋겠죠. 어, 그렇지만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단어 아니죠. Forgo, forgo 요거만 배우면 되니까요. 자, 그 다음 육백팔십일 번 별표 하나 줬네요. Astronomer 천문학자이며 여, 여성 운동가인 마리아 미첼을 자신의 엄청난 활동과 The Vigor of Association of Advance for Women 아, 여성의 발전을 위한 협회의 어, 활력이죠. Vigor, 에너지. 천팔백칠십 년대의 그것을 보면은 any assertion 주장이죠. 페미니즘이 그 당시에는 이게 뭐뭐 했다는 거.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척 보면은요. 예, 뒤에 거 내는 거 보면 이게 번창했다라든가. 예, 요거하고 요거는 어, 이렇게 이렇게 해보죠. 이렇게 보면 thriving. 아, 이거 잘 나갔다는 거 아니겠어요? Thriving 플러스 어, 플러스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예, prospering 플러스 remote는 뭐 동떨어져 있었다. 이거는 좀 마이너스. 조금 마이너스. Dormant 세모죠. 잠재적인 거 세모. Quiescent 조용한 거니까 이것도 마이너스에 해당이 되죠. 자, 그러면 앞에 쪽을 해보니까 exclude, exclude 배제하다 마이너스 단어. Contradict 반박하다 이거 마이너스 단어. Pervade 잔뜩 스며든다. Pervade 스며들죠.
Evade는 더 벗어나는 거고 통과해서 가는 거예요. Evade는 벗어나서 가는 거니까 잔뜩 스며들다예요. 이건 뭐 아무래도 플러스 쪽 단어고요. 그 다음에 buttress는 어, 지지하다 뭐 이런 거죠. 이것도 플러스 쪽 단어예요. 근데 belie는 이게 be는 완전이란 뜻이죠. 완전 거짓말, 완전 거짓말이다 이런 거잖아요. 강한 거짓말이에요. 이건 강력한 마이너스의 뜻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척 보면 quiescent 했다는 말은 아, 그 시절에게 했다는 이 주장을 뭐하다? 마이너스하다 그런 거죠. 조용했었다는 거, 조용했었다는 거. 이건 플러스 플러스 고르든지 뭐, 뭐 마이너스로 고르든지 그래야 되는데 이 이거하고 이거 이거가 두 개가 조금 그럴듯한 거죠. 이거는 아니고요. Prospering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뭐 보니까 이거는 어, remote 동떨어졌다, 조용했다. 이건 여기 전혀 나올 단어가 아니죠. Quiescent 조용한 거. 여러분, 이 단어는 좀 해서 배우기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당시에는 여성운동이 그 당시에는 조용했었다는 어떤 주장도 완의 거는 왕창이니까 activity vigor 나오니까 이거 이거는 이런 주장을 완전 거짓말이라고 했다가 돼야 되겠죠. 이 번이 답이 되겠죠. 소거법과 소거법을 조금 동원하고 이 문제는 저는 그래요. 저는 이거 딱 보잖아요. 제가 음, 얘기를 할게요. 제가 옛날에 GRE 풀던 방식이라면 GRE 풀던 때 뭐 시간도 별로 없었다 그렇게 치죠. 그러면 쫙 보고서 이거 보면 뭐 그냥 이, 이 번 답으로 골라요. 왜냐하면 <laughs> 이 시험에 잘 나오는 단어거든요. 제가 옛날에 그 기출 문제를 그 밥 사줘 가면서 그 직원한테 밥 사주면서 최초로 GRE 문제를 제가 그, 어, 그 무슨 재단, 한미재단인가 뭔가에서 뽑, 뽑아낸 사람이에요. 그러더니 그게 제 후배들을 통해서 여러 명한테 뭐, 어, 넘어갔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이게 자주 나오는 단어예요. 어? 이, 그, 딱 답이 그냥 이 번 딱 골라서 맞는 거예요. 자, 근데, 아, contradict는 decay에 넘어가고, thrive, prosper 아시죠? 예, pervade. 이거는 여러분이 배어들다, 충만하다 그러는데, per는 through의 뜻이고요. vadere가 to go의 가다의 뜻이에요. Evade나 pervade나 똑같은 거예요. E는 out의 뜻이고 vadere가 가다의 뜻이니까 이거는 피해가는 거고 크게 명사형이 되면 evasion이 된 거죠. 회피하는 거. Buttress 부벽, 지지하다 그런 거죠. Belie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는 안 적어놨네요. Be는 강한 뜻이에요. 강화사고요. Lie 완전 거짓말쯤 되는 거예요. 완전 거짓말. 그 다음에 quiescent 조용하는 거, 조용한인데 예, 이게 여러분이 quiet, qui, quiet가 quiet로 바뀌었는데 quiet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esse가 있죠. Esse. 아, esse가 to be예요. 여러분 담배 ESS 아시죠? Esse. Essential 아시죠? 필수적인 essential. 이건 조용하게 존재하는 거예요. 조용하게 존재하는 거. 그러니까 조용한 뜻이죠, 뭐. 그런 뜻에서 나온 거예요. Dormant는 dormitory가 dormire, 자는 거예요. Dormire. Dormire가 sleep, 자는 거. 자는 곳이 기숙사잖아요. 휴식처. Dormant는 우리가 화산, 휴화산 그럴 때 쓰는 단어죠. 근데 뭐, 음, 이거는 그렇게 뭐, 어, 어려운 건 아니죠. 별표 하나 정도 준 거예요. 이거는 뭐 척 봐도 그냥 저 같으면 별 생각 없이 이 번을 골랐다. 그런 얘기도 하죠. 아, 저, 제가 그, 미국에서 자란 우리 그, 어, 지금은 유명한, 뭐, 지금은 뭐, 그, 꽤 그 구글 같은 그런 큰 회사에서 일하는 뭐, 옛날 대원외교 출신의, 예, 그 사촌 동생급 되는, 예, 뭐, 그 공부 잘하는 여자애가 있으면, 미국에서 뭐 초등학교 전에 뭐 그, 그때 좀 뭐 컸죠 좀. 그랬는데 막상 이런 것들을 보면 그냥 감으로 이, 척 보면 이거 아하 아하 이게 이거 감이 이런 거지 하고서 척 봐도 이 번 하고 답을 딱 고르는 거예요. Native도 다 지알이 문제 알고 푸는 게 아니라 이런 거 보면 뭐 한두 개 단어 딱 보면 그냥 감으로 나누는 거예요. 근데 오리지널 그 우리 외국인 화자, 모국, 모국인, 모국어 화자가 아니고, 어, 우리는 이런 게 이렇게 좀 배워야 돼요. 이런 게 좀 어려운 거죠. 그렇지만 별표 하나만 줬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다 했나요? 완전 다 풀었나요? 네. 여기까지 하기로 하죠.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하겠습니다.